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민지 씨 고음으로 고음으로 불러주세요.
사랑하는 쿵쿵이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해요.
고음 고음. 감사합니다.
민준이 형 어제 무슨 꿈 꿨어요?
어제요?
어제 무슨 꿈 꿨어요?
어제 제가 네? 어제 꿈 별로 안 좋았어요.
아,
아
아
그래요?
어제 어디 뛰어가고 있었어요.
아 귀신 나왔나요?
뭐 어디 휘, 귀신은 아니고요.
그만할게요.
뛰어가고 있다가 넘어졌구나.
뭐 어디 휘말려 휘말렸었어요.
네?
휘말렸어요. 네. 네.
아휴
얘기 좀 하세요.
네, 아니 그 오늘 택연이 형이 또 저기 삼시세끼, 네, 삼시세끼 때문에 같이 하지 못했는데 그거는 이제 또 활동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고 어, 네, 이해해주세요.
열심히 밥 하고 있죠. 그렇죠. 또 이제 드라마 들어갔잖아요.
네, 그렇습니다.
그럼 자주 볼 수 있을 거예요.
이제 방송으로 또 보여줄 것이고 쿤 형은 내일이 생일인데 오늘 뭐 빅 파티?
네네네, 방송으로. 어, 오늘 아마도, 아, 아마도, 아마도,
오늘 파티 하나요? 알아서 보낼 거예요? 오케이 알았습니다. 어 알아서 아, 네 알겠습니다.
동, 아마 동생이랑 보낼 것 같아요.
좀 보내시고 어 준호가 촬영하는 거는 어 정말 정말 어, SNS에 정말 올렸다가 너 큰일 나겠다.
여러분들,
야 진짜 안 돼. 이거 마, 마지막에 내 코 찍었어 얘.
네, 찬성이 코 때문에 안 되겠네요.
아 미안합니다.
진짜 안 돼. 큰일 난다 너 진짜.
여러분들 다 찍혔어요.
엄한 거 나온다.
Oh my God!
에헤이.
예, 찬성이 코가 거의 완전 왕만하게 나왔네요.
여러분 끝에 제 코가 있어요.
찬성 씨, 찬 찬성 씨 날개를 달았네요.
사진상으로는 저기예요. 예. 예, 날개.
한번 날아주세요.
함부로 나면 안 돼요.
못 날죠?
진짜. 에이, 이 사람이.
또 날 줄 알아요?
예. 집에 갈 때 나갈 거예요.
오늘 다들 꽃단장했네.
예. 다음번에 우영 씨도,
준호는 어 이거 어울린다. 티셔츠랑.
어.
다음번에 아마 우영 씨도 할 거예요.
네, 그럴 거예요.
저는 이게 꽃단장 여기 화관이 시작이거든요. 그래서 점점 발전해서 나중에 날개까지 가요. 저는 이제
하체는 뭐 아무것도 없네요.
앞으로 뭘 제가 뭐가 될지 참 궁금해요.
신발에 꽃을 달아야 될 것 같은데.
정말 저는
수영복 누구야? 진짜 너무했다, 진짜.
저 좋아하는 거 맞죠? 사랑해줘요.
무대에 우리가 수영복 입고 나왔으면 좋겠어요?
그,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야.
정말 좋겠다 진짜.
여기 계신 분들은 우리가 뭘 하든 다 좋아해.
죽어도 안 하지.
아,
하긴 뭐 Space N도 좋아하니까 Space E 뭔지 알잖아요 그거.
아, 예, 예.
뭐죠, 뭐죠?
형 볼레로 입고 나온 거예요.
에,
삼각?
하하.
아 되게 짧게 짧은 옷 입고 나왔잖아요.
에,
거기 그 뭐냐, MBC에도 스페이스 E 나왔잖아요.
아, 아, 아.
아,
스페이스 땡땡이라고 해가지고
예.
변태?
변태요.
아, 스페이스 변태.
우주 변태.
우주 변태.
요즘
아, 또 우주 변태까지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
아무튼, 예.
아, 오늘 어, 컬투 라디오 들었나요?
예.
음, 만족해요? 뭐, 뭘 해야 돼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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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할까요? 뭐요? 상고요?
얘는
아, 저희 가수인데 자꾸 예능만.